서울 부동산 시장은 현재 위축된 매수세와 아파트 거래 감소로 인해 보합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무정부 상황 속에서 정부의 개입이 어려운 가운데 미분양 주택수는 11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하며 서울에서도 미분양 단지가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4년 11월 준공 후 미분양 주택이 1645가구 증가했는데 이는 2013년 이후 최대치입니다. 경제 불안정성으로 인해 사람들은 매매와 전세, 월세 거래를 줄이고 기존 거주지에 머무르는 경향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서울 집값은 불확실성이 해소되기 전까지 보합세 또는 하락할 것으로 보이며 대출 규제와 정치적 불안정으로 인해 거래가 더욱 줄어들고 있습니다. 특정 지역에서는 수요가 몰리지 않고 강동구의 그란츠리버 파크처럼 높은 분양가로 인해 미분양 물량이 30%에 달하는 상황입니다. 2024년에는 준공 후 미분양 주택수가 급증하고 2025년에는 분양 물량이 대폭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구매자들은 할인 혜택을 보고 미분양 아파트를 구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건설사들이 미분양 수치를 숨기고 있어 실제 수치는 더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처럼 복잡한 서울 부동산 시장, 앞으로 어떻게 변화할지 주목해야 합니다.